어려워 보이는데? 전혀 뚫을 수 있는 힘이 지금 전혀 없어. 이럴 때는 내 이 벽 같은 거 활용한 다음에 왼쪽으로 들어가야 돼.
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.
채팅쳐야지. 왼쪽으로 들어가죠. 다같이.
이거 보세요. 얼음벽을 세울게요.
안 죽어.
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.
바로 뚫어지잖아, 메이 하니까.
내 거점을 점령할게요.
그렇지, 먹자!
有本事就过来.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.
토르비온의 생각보다 좋아요, 상대하기가. 얘는 무조건 죽는 걸 거고. 나 힐 먹고 갈 거야. 안 먹어도 되겠네.
你好. 얼음벽을 세울게요.
그 정도 거리에선 좌클릭 안 맞아요. 답답아. 클릭해야지. 이렇게 우클릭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내가 먼저 서서 먼저 얼립니다. 근데 총알이 없네. 아,
뒤를 조심해요.
정크랫 또 덫을 너무 더럽게 쓴다. 저거 좋지 않거든 생각보다.
궁극기 준비됐어요. 앞에 적 포탑이 있어요. 영웅님, 일어나세요.
우와! 아, 공 이상하게 깔렸어. 어? 하나 잡았네? 게이득? <laughs> 누가 뒤에서 정크랫이겠지만 밀어버려가지고 이상하게 깔렸어, 공이 좀.
아, 다시 싸워야 해요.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.
딜량 abusing 주작 주주작 딜주작하고 어디지? 와, 죽을 뻔했다. 맥크리 안돼! 안돼! 멍청아, 맥크리 안돼!
발할라를 향하여.
이거
저 거점에 있어요. 얼른 와줘요.
아, 예나 오호호호호 오호호호 살았다. 오, 예.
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.
오지마. 아니야.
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.
마음이 바뀌었어. 너만 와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 不许走！
거점 점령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아, 이를 자꾸 이상하게 썼네. 너는 확실히 죽는다, 어쨌든.
거점
그렇지! 승리!
최고의 플레이.
뭐 하는 거죠? 솔저가? 마지막이네. 하나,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둘, 꼼짝마!
움직이지 마세요.
와, 다 얘가 먹었네. 내 킬인 듯 하지만.
탁월합니다.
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.
천재성을 이제야 알아주다니.
<laughs> 우리나라는 통일이 안 되는데 다섯 표 다섯 표 된 거 보고. 와우 할 때
공격이 시작됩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개핀데 저거. 자, 루시 끼고 딴 데로 갑시다. 아래로. 위도우가 저 끝에 있는데 일단 이를 맞춰가지고 빨리 공개 세우고. 아싸, 어시스트. 방패 깨지면 잠깐 피한 다음에 로드호그 기차 안으로 들어갔어요. 긴거 긴총 맞았다. 찡겨라! 실패. 리퍼가 있고 일단 적팀이 차를 전혀 못 밀고 있어. 개꿀. 끌겠다 끌겠다 끌겠다. 하... 휘적휘적 했는데 걸리는 게 없네. <clears throat>
영웅이여,
가끔 라인 하는 분들 이제 약간 한 번씩 답답한 상황 나오는데 류승룡 기모찌하고 겐지가 외쳤어. 그때까지 방패 올리고 있는 사람이 있어. 그때는 대들한테는 휘적휘적 해야 돼. 그리고 앞에서 폭탄 나가신다 해가지고 그 정글의 궁이 날라오잖아요. 그때도 방패 올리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. 깨려고 해야 되지. 이걸로 한 대라도 맞추면은 그나마 깰 확률이 높잖아요. 그걸 맞추려고 해야지. 오, 차! 망할. 저거라도 확실히 끊었어야 되는데. 로드호그도 궁판단 저거 쉽진 않은데 그냥 써버리네. 나한테.
몸이 예전 같지 않구만.
고열을 체험하십시오. 스나 소리 들리네.
이거 안
로드호그 소리 이 층에서 아래쪽 뒤인가? 뒤에서 밀어야겠다. 잘 그렸어 너의 새끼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세 대를 때렸는데 안 죽었어? 그 와중에 메르시를 들어갔네. 아싸. 이거 앞으로 가볼만 하죠? 두 명 죽였기 때문에. 안녕? 리퍼 마무리. 아! 앞에선 바스티온, 뒤에는 리퍼궁. 너 <laughs> 깜찍대다가 다 죽었네 우리. 다 죽었네 젠야타까지. 음, 로드호그도 혼자 궁 쓰다 죽었네. 이제 코너 지나니까 한 번은 더 싸울 수 있겠구만. 어, 깨져.
남은 시간 육십 초.
<laughs> 개웃겨. 날아가는 거 잡았고. <laughs> 로드호그 날아가는 거 귀엽지 않아요? 뭔가 저 거구가 통 하고 튀어나가네. 탱탱볼처럼 댕 소리 났을 것 같아. 어디로 가지? 어디로 갈까? 와, 스나 뒤에 있어. 머리 맞았다. 아, 이 죽겠는데? 세 발? 네 발? 아, 발소리 들렸는데. 무너진다. 뭔가 구심점으로 같이 있을 만한 사람이 난데 내가 따로 댕겨서 그런가 방금은? 그래, 좋아. 이, 이 한 묶음 좋다. 이 한 세트. 제나타, 루시오. 저희 뭉치죠, 저희. 아, 스나 미치겠다. 피가 너무 빠져.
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음... 또 줄줄이 사탕으로 와서 스나한테 한 대 맞고 딴 애한테 한 대 맞고 하니까 못 막지. 어?
솔저 칠십육 시작한다.
아, 이 방패 그냥 깨지는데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소름. 아, 앞뒤로 미친 그냥. <laughs> 뒤에서 침 놔주고 앞에는 대포야. 뭘 어떻게 해야 돼. 방패를 내릴 수도 없어. 내가 내리면 뒤에 있는 메르시 죽으니까. 우리도 바스티온을 고르던가 저걸 잡을 스나를 골라야 되는데. 뒤져. 뒤져. 아, 스나 소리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, 한 대만 때리자. 아씨.
앞으로 나오시지.
나이스.
우리 메르시 칠육이네. 그렇지. 저 약간 바스티온이 병적으로 이 차에 집착하네. 지금 저 위에 같은 데 올라가서 회전 초밥하면 우리 노답 되는데. 레트님 또 회전 초밥 시작했고, 음, 이제 끌려가기 삼 초 전 로드호그한테 막아줘야 돼 이거. 더럽고 치사해도 내가 막아줘야지. 류승룡 기못 사망. 레트님이 아니네? 회전 초밥 하길래 당연히 레트님인 줄 알았는데 레트님 아니었어.
영웅 남은 시간 삼십 초.
류승룡 기모치만 지금 몇 번째 외시냐? 안녕? 또 죽은 소감은
남은 시간 십 초.
막았다. 피했어? 누웠은 것 같은데? 안 누웠네. 어, 이겼다.
승리.
어떻게 막긴 막히네요 이게 또. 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처음이잖아. 승뜬뜬.
탁월합니다.
어우, 쌍유.